안녕하십니까. 신구대학교 관광서비스중국어과 대의원 최세연입니다.
학회장 안서연,
서연씨, 학회장은 무슨 일을 담당하고 있나요?
학회장은 학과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학교생활 중 어려운 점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세연씨, 대의원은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대의원은 감사, 선거관리, 예산심의 등 기타 학과 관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현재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하루빨리 웃는 얼굴로 여러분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임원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슈슈.
안녕하십니까. 신구대학교 관광서비스중국어과 문화체육부장 한세정,
홍보부장 정유미입니다.
관광서비스중국어과 21학번 신입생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입학을 세정씨, 문화체육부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문화체육부요? 문화체육부는 백마체전을 포함한 여러가지 행사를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 백마체전 행사가 변동될 수도 있지만 코로나 종식을 기다리며 건강하고 밝은 얼굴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유미씨, 그러면은 홍보부에서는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 홍보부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유튜브와 인스타를 운영하고 있어요. 여러분, 많은 시청과 좋아요,
구독과 팔로우까지 안녕!